아모르 파티.
양장피 먹자! 와! 와, 개쩐다. 이게, 야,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인 이유가, 야, 삼만 오천 원인 이유가 있네. 와, 야, 개 미쳤는데? 이게 더 좋다, 진짜. 소연이 언니, 안녕하세요. <gasps> 잠시만요. 소스 나왔거든요. 잠시만요. 야, 숟갈, 야, 젓가락 온 거 봐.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나왔어. 이거 혼자서 어떻게 먹냐. <gasps> 헐. 잠시만. 얘들아, 이거 보여줄게. 뭐뭐뭐 있는지 한번 볼게. 나 처음 먹거든. 이거는, 이거는 게 맛살이고요. 이거는 새우고요. 그 다음에 이거 계란이고, 오이, 오이 이거 채 썬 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문어. 문어인 거가, 아, 이거 소란가?
방아 눈화장 바뀐 거냐?
소라예요. 소라 있고요. 그 다음에 표고버섯 여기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이거 해파리 냉채 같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오징어, 오징어 이렇게 칼집 낸 거, 당근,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유산슬 같이 보이는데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뺑 둘러져 있네요. 여기는 이제 양념한 거 이렇게 같이 먹는 건가 봐. 이거는 대체 뭐에 먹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건지 가르쳐 주시겠어요? 먹어보신 분들. 원래 이런 거 아저씨들이 잘 먹으면 아저씨들한테 물어봐요. 아저씨 이런 거는 어떻게 먹는 거예요? 겨자 소스 뿌려 먹는 거야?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일단은 새우부터. 음, 맛있다. 어? 꽤 맛있다.
찍어 먹든가 뿌려 먹든가.
이거 표고버섯이랑 소라랑 같이 이렇게 먹어볼게. 이거를 소라를 이렇게 찍어서.
부어서 쓰까 먹는 거야.
아, 근데 쓱 먹으면은 좀 약간 맛이 덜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목이버섯. 방금 건 표고. 음. 근데 이건 진짜 뭐예요? 음, 곤약 같은데? 곤약 같은 건데? 응, 뭐. 곤약 같은데? 음. 해삼 아닌데? 해삼 맛이 안 나는데? 곤약인데?
일단 이 포춘 쿠키 만두 한번 먹어볼게요. 포춘 만두를. 와, 냄새 진짜 좋다. 만두 냄새. 개쩌는데? 여기 딱 찍어서. 원래 온 가족이 먹는 것 같은데 내가 혼자 이걸. 음! 겁나 맛있다. 와, 맛있다. 근데 약간 싸먹을 수 있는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 싸먹는 것처럼 이렇게 막 같이 이거를 비벼 먹는 것보다는 싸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당근 너무 많아. 당근, 당근 적당히, 적당히 하고, 그 다음에 새우, 새우를 두 개를 얹을 거야. 새우 두 개 얹고, 그 다음에 소라도 한 개 얹고, 아, 이거 얹어보자. 이거. 이거 해파리인가?
소스랑 찍어 먹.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소라 맞죠, 소라. 소라는 조금 찍어 먹어야지. 아! 근데 이거 부먹하면은 너무, 부먹하면은 넘칠 것 같은데? 헐, 여기 청경채도 들어있어, 얘들아. 너무 좋아. 부어 먹을까? 부어 먹을까요? 근데 안 부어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내가 양팡 좋아하는 이유 겉은 조울증처럼 보이지만 배움 집안에서 자란 지 컷.
아, 진짜 섞어 먹어야 돼? 섞어 먹으면은 무슨 맛이야? 섞어 먹을까? 근데 섞어 먹으면은 넘친단 말이야. 그리고 이미 여기에, 여기 있던, 여기에 이 요리가, 이 육즙들이, 이 야채들이랑 해산물들에 골고루 퍼져가지고 맛있는데? 이것만 먹어도? 음. 아니, 근데 여기가 소스가 있다니까요, 여기에. 음.
어허, 이 사람들 간짜장도 찍어 드시나.
아, 진짜로? 원래 부어야 된다고? 너네는 어떻게 양장피를 다 먹어봤어? 난 처음 먹는데. 아, 어떡하지? 엄마한테 한번 먹... 엄마 올 때까지만 이렇게 먹고 있을게, 그러면. 나 업무새라서 엄마, 엄마 말에 따라야 돼. 만약에 이거 남기면 소스 넣어놨으면 내일까지 못 먹잖아. 그래, 재활용 못한대.
앞접시를 쓰라고.
응? 아, 어. 에너지 먹고 싶은데 못 먹나 봐. 수행평가 때문에. 덜어주려고 갖고 온 앞접시 아니야. 나 먹으려고 갖고 온 거지. 이렇게, 아, 여기 고기도 들어있네. 고기랑, 그 다음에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근데 양장피 좀 많이 먹어요? 양장피도 완전 중국 음식인 거죠, 그러면? 아예 중국 음식인 건가, 양장피는? 아, 술안주라고? 양장피가? 어, 근데 이거 양장피인데 나 처음 먹어본다니까. 오케이, 먹어볼게. 이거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맨날 사, 그 뭐야, 그 한 끼 줍쇼 보면은 강호동이 하는 거. 이거 삼촌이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간다 했지? 안 들어갈 것 같다. 아! 아!
흥해흥.
아! 아! 야채 씹을 때마다 나온다.
음, Good.
홍어 먹냐?
나 홍어 이렇게 안 먹어. 킁킁, 킁킁, 킁킁킁, 킁킁. 아, 통영에 있을 때 밤에 배고프다고 하니까 냉채족발 시켜줬는데 내가 비비다가 비비면서 냉채족발 이거 교자 톡 쏘는 거 싫어가지고 조금만 넣었거든? 아, 너무 안 비벼진 거야. 그래가지고 조금만 더 넣고 하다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결국에 한 통을 다 넣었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이 전부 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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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면서 다 뿌려가지고 한 통 다 넣어가지고 다들 코를 부여잡으면서 먹었어요. 진짜로. 나는 방방 뛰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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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먹고 이모부가 먹더니 이렇게 우리 아빠는 눈물까지 흘렸대요. 이러면서. 근데 이건 소스를 겨자 소스를 뿌려 먹어야 되는 이유를 조금 알겠어. 약간 해산물 비린 맛 약간 그런 게 조금 느껴지는데. 내가 기초 대사량이 진짜 높았으면은 차라리 먹방 비디오나 했었을 텐데. 그런 생각도 한다. 기초 대사량을 늘리면 늘릴 수가 있어? 근데 그게 한도 초과가 있잖아. 이거 삼만 오천 원이요. 이렇게 다 해서. 개쩔죠, 근데. 이렇게 하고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 조금 그 다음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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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그 다음에 이거는 되게 진짜 곤약인 것 같은데 해삼이 아니고 해삼을 약간 볶은 건가? 어디 가라?
재료로 소스 찍어서 숟가락.
안 돼. 그러면은 그 재료 먹을 때만 톡 쏜단 말이야. 괜찮은데? 근데 이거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 된다는데 골라서. 맞지? 이거 섞어 먹는 거 아니다 이가? 야, 섞어 먹는 거면 이렇게 정갈하게 나왔겠나 음식 자체가. 여기 곤약을 여기 밑에다가 왜 이렇게 많이 쳐넣었지? 이봐, 곤약을 왜 이렇게 많이 넣었대? 이거 봐봐. 이것도 먹는 거가 곤약. 뭘 먹는 거야? 이거 먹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먹는 거라고? 이게 양장피예요? 아, 리얼로? 진짜로? 진짜 먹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응? 와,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짬뽕, 볶음 짬뽕면, 볶음 짬뽕 그거 같아. 볶음 짬뽕에 들어가는 여기에 재료들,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 찍어 먹는 그런 거, 같이 먹는 그런 거 같아. 어, 왜, 왜 섞어, 섞어 먹으면은 나중에 엄마 나중에 재활용할 때 안 된단 말이야. 엄마 올 때까지 좀만 기다려봐. 응. 왜냐면 저거, 저거 소스 넣었다가 나중에 만약에 오늘 먹다가 남으면은 내일이라도 먹을 수 있잖아요. 안 그런가요? 너무 더러운가요? 친구들아, 현식이 친구들아, 현식이 친구들아, 친구들아. 양현식 조별과제 하는 것 같은데 전화통화로 보이스톡으로 그룹톡으로. 그런데 내가 현식이 친구들아 이렇게 했는데 그 새끼 빨리 쫄아가지고 바로 음소거 하더라. 음소거. 아, 정말 술안주네. 여기에 딱 칵테일 한 잔 곁들이고 싶다. 운치 있는 바닷가에서 양장피 시켜서 칵테일 한 잔 딱 먹으면서 수다나 야들야들 떨어보고 싶다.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엄마 오면은 비벼 먹겠다니까. 엄마 사십 분 동안 안 오고 있어. 아까 온다. 엄마 왔다. 엄마! 엄마! 엄마 여기야 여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발 부탁. 엄마 여기야 여기. 엄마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응. 뭐야 이거? 아, 좀 주지. 어? 내가 잘 먹고 있어.
엄마 이거 먹어봐. 엄마 머리 이쁘게 됐네.
맞나?
응.
고맙다.
세련됐다.
어.
근데 코털 같은 머리카락이 아직 얼굴에 있다. 엄마 먹어봐봐.
아, 나는
양장피 먹어본 적 있나 엄마?
모르겠다.
음.
여기에다가 먹어봐봐.
아, 아, 좀 들어주자.
숙이 누나 빨리 오셨어야죠. 네, 양장피를 이따구로 먹고 있는데 화딱지가 나네요.
사람들이 계속 다 섞어가지고 이걸 계속 뿌리래. 냉채 족발처럼.
응.
그렇게 먹으면 재활용이 안 되니까 안, 안 먹는다고 이렇게 했거든.
무슨 재활용?
이거 재활용 안 할 거가.
그거 나누면 되지, 그래갖고.
저거 겨자 소스 넣으면 톡톡 쏘는데 어찌 나는데.
아유, 참. 아, 주자.
새우는 안 주네, 양이씨.
이거 놔놨다가 내일 밥 먹고 가라, 갈까, 아침에.
봐라, 그렇게 할 거면은 겨자 소스 어떻게 뿌리냐고. 그래, 잘 안 뿌렸다, 내가. 새우는 안 주네.
숙이 누나 겨자 들으십시오. 그리고 부으십시오. 그리고 섞어드소.
새우 딱 한 개 넣어준다, 양이씨한테.
아, 왜, 어, 뭐라 말 안 했나?
먹으라고 했는데 저거 한다고 안 먹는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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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코 쏜다. 이제 얘는 이제 코 쏜다, 이제.
지가 이거 먹어라.
아니, 진짜 원래 부어 먹는 거냐고 물어봤잖아. 진짜, 진짜, 진짜 부어 먹는 거가. She's gone!
어, 다이어트 내일부터 할까?
다이어트 내일부터?
이거 왜 시켰어?
어, 양정주가 이거 먹었는데 맛있다고 해서.
그럼 더 넣어라. 응?
그냥 섞을까?
응.
사람들한테 보여줘라.
안 한다.
머리 잘 됐냐고. 저 머리 잘 됐지요.
특히 안 해. 아, 나 이거 먹으면 안 돼.
근데 새우가 제일 맛있어.
겨자 다 붓고 야채 섞고 전분 싸먹는 거라고.
맞지?
이거에 싸먹는 거라고?
그래, 그러는갑다, 이거. 에이, 진짜. 이게 맨 밑에 이거 덜 내빼야 되는데, 그러면은. 에이씨. 다음에 한번 더 시키라.
여기에 원래 싸먹는 거예요? 아, 진짜로? 어, 왜 말을 안 해줬어? 사람들도 몰랐나 봐. 딱 봐도 싸먹기 좋게 돼 있다 해가는데 이게? 이렇게 떡이 돼 있는 게?
맨, 맨, 맨 처음에 갖고 왔을 때 안 보이더나?
어! 그리고 원래 이렇게 소스가 뿌려져 있었어.
모르면 좀 배우자. 고집 부리지 말고 크크.
아니,
아니, 고집이 아니고 무슨 무슨 그건지. 야, 이거 진짜 음, 좀 먹는 방법을 꼭 알려줬으면 좋겠다. 에휴, 탕수육 두 개 먹을 바에 양장피 먹겠다. 맞지, 엄마? 인정? 유산슬 먹어봤나, 엄마? 어떻던데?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뭐 봤다.
이거 섞을까?
중국 요리. 어, 그거?
어.
응.
그러니까 엄마가 섞어봐.
아, 니가 섞어라. 야, 꼼짝도 싫다.
꼼짝도 하기 싫다고?
응. 아, 이거 아닌데. <clears throat> 해야 되겠다. 너 많이 넣지 마라. 이건 해삼인 것 같다.
넣는 거 아니지?
아니 넣는 거 맞다고 팡머니가 넣으셨어 아까.
벤츠님 먹방 보니까 안 넣고 그냥 드시던데? 찍어가지고 드시던데?
그 이거 싸가지고 이따 찍어 먹는다, 그지?
응. 그게 아니고 그냥
코가 빵 뚫피 이제.
코가 아니고 목구멍을 쳤어, 겨자가. 근데 엄마한테 이제 가만히 엄마 이거 해삼이야 아니면은 곤약이야?
해삼이다, 이거. 해삼 말린 거 뿌려간 거다. 곤약이라더나, 아들이.
응.
해삼이다.
해삼 말린 거를
곤약이가. 해삼이다, 이가. 해삼 말른 걸 물에 불려가지고 한 거다, 이가. 말려가지고.
해삼 말린 거를 물에 불린 거라고?
응.
왜? 어떻게 알아?
얘는 무슨 아,
먹어보면 아나. 어?
아, 그것만 안다. 다른 거는 모르고.
이거는 뭐게?
아, 그만해라.
이건 뭔데 엄마?
마살이네.
어, 그럼 이건 뭐게?
그 오징어 같은 거네.
그럼 이건 뭐게?
이건 소라 같은 거, 고동 같은 종류인데 이건 우리나라 거 아닌 것 같다 보니까 이런 거 다
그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계란이야.
어, 어, 이렇게 한다 사람들이. <laughs> 엄마 맞췄다고. 엄마 좀 묵어라. 아무것도 안 먹었다 이거.
아이고야, 안 묻다, 야.
순대를 먹었다고? 미용실에서?
아무것도 묻다. 응.
엄마 방금 빵 꼈대.
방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응? 이거 무슨 소린데?
방구를 왜 껴끼고 여기서 방구가 나오겠나?
응? 이 소리 뭐냐고.
야, 이래 한자는 그래. 이게 소리겠지. 야, 웃긴데 내가 저걸 하지 마라. 니 진짜 이상한 사람 진짜로. 여기서 방구 끼면 사람이 아니지.
응?
아들 앞에서.
나는 한 열 번 꼈는데 오늘 방송하면서.
내가 깐나 내고.
이, 일부러 이야기하면서 꼈다. 사람들 못 듣게 하려고.
초딩 싸움.
뭘 쪼진 싸움이야. 우리 엄마 나이가 오십 대다.
뭐라 카노?
거울 육십 대다, 육십 대.
육십 같은 소리 하고 있다. 아직 모르거든.
요새 엄마는 엄마 주위에 거울을 다 깨부수던가 없애야 된다, 진짜.
왜?
거울 볼 때마다 아이고야 나 할매가 됐빛다, 할매가 됐빛어 맨날 이러.
방구소리 좋아 방구 껴줘 고피.
그리고 또 거울 보면서 아이고야 스트레스 받는다 야, 아, 나 왜 이래 됐빛노. 또 거울 보면서 똑같은 말.
니도 나이 들어봐라 그 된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한다. 예전에 유치원 때를 생각이 들면서. 근데 딱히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야, 파리가 똥 쌌다. 응?
응?
파리가 똥 쌌다 이제.
왜냐하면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쁘게 늙어가는 거거든.
아이고, 아니거든요. 그만해라 야.
맞죠?
아니 그만해라. 자도 욕한다.
다른 아줌마들에 비해서 이쁘, 이쁜 편이잖아요. 우리 엄마. 이쁜 편이 아니고 이쁘죠.
아, 그건 옛날이다.
<laughs> 아니 이거 코가 겨자리 써가지고 경숙씨 삼십 대로 보임.
니 누구?
육삼삼. 엄마 왜?
안경 껴야 되겠다, 자는. <laughs>
예전에는 좋아하던 말이었잖아.
아, 그 욕, 욕하는 것 같다, 이제는.
이제 알아듣네 드디어.
응.
옛날에는 하도 내가 그렇게 말한 애들 다 쳐내라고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야, 난 알아. 니는 내 진짜 하는 건 진짜 못 보더라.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게 욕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네. 드디어.
숙의 누나 젊음을 찾는 데는 사저 자세가 좋다고 합니다.
집에 한번 해봤다.
함가시죠.
그자?
응.
몇 번 해봤다. 내 혼자 살짝 숨어서.
우리 엄마 말했다 얘가. 내가 혼자 씻는데 너무 씻기 싫어가지고 계속 소파에 누워 있었는데 엄마가 화장실까지 끌고 들어가지고 씻으라고 해놨어. 근데 씻는데 너무 외로운 거야. 그래서 보이스톡으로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는데 <laughs> 엄마가 팩 붙이고 있다가 계속 웃대. 내가 빨가벗고 씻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래서 엄마가 있잖아. 갑자기 언니야 옆에 있었는데 언니야 몰래 이때가 이 방으로 들어오더니 보이스톡 그거 하는 거 폰 가지고 여기에 이때가 여자 화장대에 딱 휴대폰 놔두고 파파라치를 추는 거야 웃으면서. 진짜 캡처 다 해놨었다 야 그거. 파파라치 추고.
막 사자사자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벽 한번 타보라고 했는데 엄마가 벽 한번 타볼까? 아, 나 못한다. 벽 한번 타봐 이랬는데 벽 타다가
백은 못한다. 백은 못한다. <clears throat> 큰일 난다.
왜?
야, 벽 타다가 야, 너 떨어지면 어쩌려고 야.
어, 괜찮다 이거. 근데 되게 맞지? 나 약간 사람 질리게 하는 맛이 있네 이거.